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조지호 경찰청장이 윤석열 전 대통령 재판에 증인으로 나왔죠. 조지호 경찰청장은 특검이 기대를 걸 수 있는 마지막 카드였다고 볼 수가 있는데, 조지호 경찰청장의 발언 속에서 특검이 건진 것은 사실상 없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통틀어서 내란 법정이 진행되면서 곽종근, 홍장원은 다 이제 신빙성이 깨졌고 하나 남은 게 조지호 경찰청장이었는데, 딱 하나 윤석열 전 대통령이 월담하는, 왜 월담을 하느냐 이거죠. 월담하는 의원들은 이게 불법이니까 체포하라. 그 자체는 국회 출입을 철저히 통제하고 국회의원들을 못 들어가게 하고 그래서 해제 표결을 참여를 못하게 하라. 이런 그 내란 혐의 그런 부분하고 전혀 거리가 먼 그런 발언입니다. 그건 조지호의 그 발언이 실제로 그런 게 있었다고 해도 그런 내란 혐의하고는 아무 관계없고 힘을 쓸 수 없는 그런 것들인데, 그나마 그 발언도 신빙성이 상당히 의심받고 있어요. 월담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월담하는 의원들 불법이니까 체포하라는 그런 말씀이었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거 잘 보면은 월담하는 국회의원들이 많았습니까? 국회의원들이 월담하는 경우 많지 않았어요. 뭐 우원식이나 몇 명이 있었고 대부분 다 그 열린 문으로 해서 정문으로 다 들어갔습니다. 대부분이. 그러니까 여기서 월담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인데 일반인들이 월담을 좀 많이 좀 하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정확한 워딩은 이제 다음번에 29일 날 조지호가 한 번 더 나오는데, 지금 이제 이 조지호 경찰청장의 이 발언은 완전히 압축이 돼 있고 특검의 입맛에 맞는 그런 발언이라고 봐야 됩니다. 실제로 이제 그런 것이죠. 월담하는 사람도 많고 하니까 일반인이 됐던 국회의원이 됐던 전부 이거 불법이다, 이런 취지로 얘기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봅니다. 이게 지금 공공 건물이기 때문에 월담을 하고 그러면 불법이죠. 거기에 대해서는 경찰이 체포할 수 있죠. 그런 취지의 발언이었다고 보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되고, 설령 이게 사실이라고 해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조지호 경찰청장도 이제 기소가 돼서 재판을 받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특검의 눈치를 보죠. 특검의 입맛에 맞는, 좌파의 입맛에 맞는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야 특검에서 조지호에 대해서 구형을 할 때 낮게 구형을 하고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그걸 기대하고 이 발언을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이렇게 묶어가지고 사실은 이게 월담 자체는 안 된다 이런 취지의 발언이었을 가능성이 큰데, 마치 월담하는 의원들 불법이니까 이들을 체포하라 이런 식으로 얘기한 것처럼 지금 조지호 경찰청장이 얘기했는데, 그런 점에서 상당히 이건 좀 불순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근데 실제로 보면 말이죠. 윤석열 전 대통령 변호인들이 곧바로 지금 이제 조지호 경찰청장 특검의 그 질문에 답한 조지호 경찰청장의 이 발언에 대해서 객관적인 사실을 들어서 반박을 했습니다.
어떤 그 증인의 증언과 그 진술이죠. 그 다음에 객관적인 사실이 부닥칠 때는 재판장은 어떻게 합니까? 당연히 그 일방적인 증언, 이거를 믿을 수가 없는 것이죠. 객관적인 증거, 이거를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것인데 지금 상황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 윤석열 전 대통령과 조지호 통화가 뭐 수차례 이루어졌다고 주장되는 시간대에 보면은 경찰이 이미 국회의원 및 국회 관계자들의 출입을 허용하고 있었어요. 그 정문으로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문으로. 이런 상황에서 통화가 이루어진 것인데 그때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그 왜 담을 넘어가냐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인데 취지는 만약에 사실이라면 그런 취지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게 지금 다 들어가고 있는데 왜 담을 넘어가 이런 차원이었을 가능성이 대단히 크다고 보는데 이걸 이렇게 악의적으로 일부 의원들을 대상으로 체포하라는 식으로 얘기를 한 것처럼 돼 있는데 이것도 당시 객관적인 상황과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 문으로 정문으로 뚫린 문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무슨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그런 식으로 지시했다는 게 이게 지금 객관적 상황하고 맞지 않는다. 즉 그럴 필요성이나 긴급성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반박함으로써 결국 특검이나 특검의 질문에 답변한 조지호 이 발언이 잘못 이제 오해가 될 수가 있죠. 그걸 노리는 거죠. 특검은 담 넘어가는 의원들 체포하라고 했다. 조지호가 나와서 증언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해서 윤석열 전 대통령이 마치 그 당시 국회 출입을 총체적으로 막아라, 뭐 체포하라 이런 식의 지시를 한 것처럼 이렇게 좀 몰고 가려고 하는 것인데 뭐 그렇게 연결될 수도 없지만 그러나 그 실질적인 당시 객관적인 상황을 뭐 이것도 깨진다 이거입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듯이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이게 조지호의 증언을 그나마 이 증언도 그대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이게 지금. 그다음에 상당히 지금 압축이 돼 있고 이 특검의 입맛에 맞는 그런 식의 발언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그다음에 이런 게 있어요. 조지호 경찰청장이 그래서 국회 통제 관련해 법적 근거가 없어 곤란하다는 말씀을 드렸다. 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전화 왔을 때 담이 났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월담한 의원들 불법이라 체포하라 이렇게 덧붙였는데, 자, 요 앞부분 국회 통제 관련해 법적 근거가 없어 곤란하다 말씀드렸다. 이것도 박안수 계엄사령관에서 바로 깨져버렸습니다. 대통령이 지시를 하달할 때 국회 통제, 체포 이런 건 일체 없었다라고 바로 그 전에 박안수 계엄사령관이 와서 지금 조지호의 발언은 이해할 수가 없다. 무슨 국회 통제, 그 다음에 무슨 의원 체포 이런 걸 일체 계엄사령관이 나와서 증언하는 겁니다. 그런 건 없었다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 부분도 역시 그 조지호의 지금 증언이 상당히 지금 오염돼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요. 그다음에 요것도 지금 이제 요건 계엄 선포된 이후에 전화 통화에서 자기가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두 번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자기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대통령한테. 그럼 여기 대해서 대통령이 아 그래요? 아니, 예를 들어서 안 돼. 무조건 막어. 뭐 국회의원들 출입을 막어. 이런 추가적인 지시는 없었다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그런 게 있었다면 얘기를 했을 텐데 그게 전혀 없어요. 조지호 경찰청장이 이 워딩을 봤을 때 조지호로부터 이런 얘기를 듣고 오케이 했다는 뜻이고, 또 하나는 계엄 선포하기 몇 시간 전에 7시 반쯤인가 만났다는 거 아닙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하고 그다음에 김용현 장관 등등해서 만났다는 거 아닙니까? 김봉식도 그렇고 얘기도 듣고 받은 문건에는 치안 유지로 돼 있다는 겁니다. 치안 유지. 그걸 자기가 얘기를 했어요. 3시간 전에 안가에 가서 얘기를 듣고 그때 들은 얘기는 국회 통제가 아니라 치안 유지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나중에 가서는 특검의 그 유도 질문에 대해서 국회 통제 얘기가 마치 나온 것처럼, 그래서 자기가 법적 근거가 없어서 곤란하다 하면서 상당히 자기 입장에서 얘기하는 것이죠. 여기도 이제 기소돼서 재판을 받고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통제라는 애매모호한 말을 하고 있어요. 국회의원들 전부 막어. 이런 얘기는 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게 없으니까. 근데 이것도 바로 그 자기가 이 발언 앞서서 했던 치안 유지가 이제 내려온 그 지시였다. 이런 것이고, 박안수 계엄사령관도 바로 전에 나와가지고 무슨 국회 통제고 체포냐. 이 지금 조지호 경찰청장 하는 얘기는 이해할 수 없다. 이러면서 사실상 그 질타를 했어요. 포고령을 하달하라. 이런 취지로 지시한 것이고, 무슨 국회를 통제하라느니 국회의원을 체포하는 지시는 들은 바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특검이 지금 내세운 이런 것들이 여러 군데서 조지호 카드가 사실상 그 거의 거짓말에 가깝다. 그 다음에 상당히 압축돼 있다. 일부분만 얘기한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지난번에 이제 조지호 경찰청장에 대해서 이 반론을 펴지 못했어요. 이 윤석열 전 대통령 변호인 측이. 29일 날 이제 조지호 전 경찰청장이 나오면 아마 윤석열 전 대통령이나 변호인들이 얘기를 할 겁니다. 그 조지호가 했던 이런 발언들, 월담 뭐 배경 이런 거 사실상 맞지 않는다는 거 등등 해가지고 실제로 윤 대통령의 발언의 취지가 뭐라는 거 이런 거 들어가면은 더 지금도 이제 거의 특검의 카드가 무너졌지만 더 무너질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지금 나온 이런 상황을 볼 때 지금 특검이 내세우고 있는 윤 대통령에 대해서 어떤 뭐 내란 근처에도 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사실상 마지막 이 특검 측의 그 카드였던 조지호 이 청장의 카드도 무산됐기 때문에 이게 포말로 사라졌기 때문에 결론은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